아, 별거
뭐야, 여기 사람 있어.
어?
오케이.
어디?
어디요?
가자.
저기요.
죽이자.
갈게요.
약탈하자.
제가 시간 끌고 있을게요.
혹시 보급에서 괜찮은 총 있으면 하나 주실래요?
어, 샷건 있었는데 어 누가 먹었다.
네? 아, 허나나님 안녕하세요. 허나나님 안녕하세요.
저거 죽이기 위해 시간 끄는 거야?
하나나님이요?
이건 재활용 곡괭이 들고 있어요.
누구 누구?
허나나님.
하나나님?
이렇게 시간을 끌고 죽이러 간다고?
허나나님?
하나나님?
연, 연,
야, 여기 앞에 그거 있는데?
어, 뭐 있지 않아요?
엔피씨.
엔피씨?
잡을까?
지나갑시다.
이분
아니요, 저희 지금 바로 근처에 가지고 총소리 나면 안 될것 같아요.
재활용 곡괭이. 맛있겠다.
저기 있다.
쫓아가는.
능내 저기 있다.
작가님이 먹고 싶다 그랬는데. 아니, 아니 저희 친구가
님들
아.
확인 사살하면 안 돼. 확인 사살.
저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요.
총 쏠 거야? 아니면 활 쏠 거야?
아, 기절시키고 냅둬야 우리가 죽인 거.
뭐요? 이거요?
어, 아 그래?
일단 다이오님부터 기절시켜. 님들. 다이오님 쏴서 기절시킨 다음에 다이오님 기절시켜봐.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다이오, 다이오님한테 총질해 누가.
어디 가요?
내가 할게.
어디 가요?
오케이.
어디 가요?
다이오님 비명 질러요 마이크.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누웠어.
나 죽었는데? 나 죽었는데?
그 다음에 저부터 죽여.
부시 부시 안에 있는데 부시 안에.
죽었어. 야, 다이오님 죽었어.
아니 뭐, 뭐, 연기를 위해서 연기를 위해서.
인성 무슨
아니 다이오님 왜 죽었어?
어 저기 누워 있다. 저기 누워 있다.
모르겠어요.
이로써 다이오님은
제가 챙길게요. 템.
아, 집에 빨리 갔다.
개꿀.
죽은 거 확인 사살하면 안 돼.
오케이.
네.
템파밍은?
우리는 비밀의 결사대로 지나가는.
저희 그냥 템 템만 먹고 가면 되죠 그러면은.
어, 쓱 가서 템만 싹.
헬기 소리 또 들려요.
어, 어, 야, 우리 이거 어그로 끌자.
제발요, 진짜 제가
나 총 쏜다 헬기.
아, 잠시만, 나 옷 좀 입고.
어 죽은 거 같은데요?
나도 올라가야 돼.
이거 이거 뭐야? 저거 자연사라서 그거 안 아마 괜찮을 모를 거야.
아, 몰라요? 어.
이쪽으로 오는 것 같다.
저 먹을 만큼 먹었어요.
그 팔 배율 스나랑 총이랑 좀 옥상으로 타워로 옮겨주실래요?
네.
아 따뜻해.
입니다.
어, 이거 작가님 해주실래요?
<laughs> 헤드님.
어?
<laughs> 근데 너무 불쌍했어요.
나도 나도 양심의 죄책감을 느꼈어.
목소리가 너무 서러워요. 살려주세요.
아니 내 템이라도 먹어줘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그-
손이 겁나 힘드네. 나 못 보겠다. 판이 안 보여.
아, 진짜 나, 나 써준 게 진짜 소름 돋았다.
이거 내- <laughs>
아니 나 그래도 안 맞추려고 열심히 <laughs> 썼는데.
여기서 다이오님을 살려보내 살, 이게 기절을 안 시키 총을 안 맞추면은 다이오님이 설계 쳐서 잠근 게 된단 말이야.
야, 어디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완벽한 지금 설계를 위해.
어.
템도 안 잃고 됐지 뭐.
아, 우리 인성, 인성.
어...
야, 근데 머리 맞으면은 빈사도 없이 죽냐?
고래 가져왔어? 볼텍션
그런가 봐.
피가 많이 없었어서 그런 거.
가져왔어요?
아, 피가 많이 없었어서.
네?
볼텍션 가져왔어요? 볼텍션?
네, 애답 가져왔어요.
아, 네. 빨리 빨리 위로 위로.
와, 야, 투수 중에 악마가 있어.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왜요?
다유님 해골 파밍해서 가져가지.
아, 미친.
어디야? 이놈 새끼.